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1절부터 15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전하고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도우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붙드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숨기기 위한 죄인들의 거짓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자들이 천사의 말을 듣고 제자들에게 갈 때 정신을 차린 경비병들이 이제 이 모든 일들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렸어요. 소식을 들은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결정하기를 경비병들에게 돈을 많이 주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 갔다라고 거짓을 퍼뜨리게 합니다. 예수님이 구주이심을 믿지 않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지 않고 오히려 거짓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왜곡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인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죠. 여러분, 이들의 죄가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아주 적극적으로 거짓말을 지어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의심하게 하고 불신하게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죄악이 진정으로 무서운 죄악을 저지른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퍼뜨린 거짓을 믿는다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이 구주이심을 믿지 않죠. 예수님이 부활하셨음도 믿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롱하고 멸시해요. 참으로 심각한 일입니다. 또 경비병들은 모든 사실을 보았으면서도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돈을 받고 거짓말을 두루 퍼뜨리죠. 많은 돈을 받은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사탄의 종노릇하고 그러면 잠시 잠깐 후면 어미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텐데 이 땅에서 정말 자기가 원하는 돈을 받고 그 돈을 마음껏 쓰며 살아가는 인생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14절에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이렇게 경비병들을 안심시켰어요. 여러분, 총독으로부터 책망받는 것도 두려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게 된다면 얼마나 큰 책망을 받겠습니까? 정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들은 사람들의 제일 되는 그 본분을 항상 기억해야 되죠. 사람들의 제일 되는 본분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복임을 우리는 확고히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생의 자랑거리, 안목의 정욕거리, 육신의 정욕거리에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상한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거짓이 이스라엘 땅은 물론이고 지금까지도 퍼지게 하셨을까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으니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경비병들을 찾아가서 그들의 거짓을 만천하에 드러내고 그들을 형벌하실 수도 있으셨는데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거짓이 퍼져나가는 것을 막지 않으셨을까요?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공의로운 심판의 표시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거짓을 좋아하고 거짓을 행하고 악을 계속해서 행하면서도 흥왕하는 것은 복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눈이 어둡게 된 것이고 그들의 마음이 미련하게 된 것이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심을 알지 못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는데도 거짓으로 거짓을 만들어서 부인을 하는 것이죠. 죄를 좋아하고 죄를 행하는 것을 여러분 보실 때마다 거기에 하나님의 심판이 내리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시고 참으로 거짓을 미워하고 모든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신의 탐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죠. 참으로 어리석은 마음과 삶입니다. 참으로 불행한 마음과 삶이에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경비병들과 같이 여러분, 우리가 거짓을 좋아하지 않고 돈은 열심히 벌어야 됩니다. 정직하게 땀 흘려 버는 것은 마땅한 거예요. 그러나 돈의 노예가 되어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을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을 알고 믿고 의지하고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여기 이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임을, 가장 큰 복을 받은 것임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감사함으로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정 무엇이 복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복인데 많은 사람들은 거짓을 만들어서 자기의 탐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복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죄악 가운데에서 우리를 건지셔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붙드소서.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명령을 따를 때 기꺼이 즐거이 감사함으로 행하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복임을 분명히 믿고 기꺼이 즐거이 이 복된 삶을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